안녕하세요. 나랏장군당 구자형입니다.
주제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, 음, 시청자분들께 어, 연말 인사 겸 해가지고 좀 어떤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아. 아.
이전에 어, 제가 이제 좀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 거는 선생님께서는 이번 한 해가 좀 어떠셨어요?
예. 네. 올해 한 해가 많이 저뿐이 아니라 좋다는 것보다도 힘들다는 말이 더 많이 들은 것 같아.
네.
그러다 보니까 아, 뭐 대박 날 수 없을까 라고 하면서 사람이 부푼 꿈을 하면 뭐 롯데도 사보고 그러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나 힘든 게 있었으면 또 좋은 수도 있겠죠.
네네네.
그러니까 어, 항상 모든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, 그러나 경기가 너무 침체기잖아요.
음, 맞아요.
어, 침체기다 보면 그 대신 내년 경자년에는 어떤 변화가 또 많이 오는 시기예요.
진짜.
어떤 경제적인 면도 그렇고, 또 어떤 상인들 장사를 하는 분들도 그렇고 어떤 변동 그게 많이 오는 시기니까 잘 참조들 해주시고, 이제 지금은 뭐 유튜브 하시는 선생님들이 너무 많잖아요.
음, 네네네. 음, 그렇죠.
그러나 너무 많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어떻게 얘기하면 뭐 너나 나나 없이 다 한다고 그렇게 하는데, 여기에서 이제 구독자분들, 유튜브 가족분들, 어, 이 선생이 진짠가 이 선생 그걸 잘 모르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일반인들은 그러면 그런가 보다 알지.
음,
그러나 구독자 여러분, 유튜브 가족분들은 우리는 신을 모신 사람이고 무대인들이잖아.
그렇죠. 네네.
무대인들한테 우리가 내가 최선을 다해서 베풀었을, 베풀었을 적에, 그럼 그 손님하고 나하고 삼인일체가 됐었을 적에는 뭔가 합당한 답은 나와요.
네네. 음,
그러나 우리 제자님들도 그래, 나 아니면 안 된다 라는 걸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.
음. 선생님께서는 지금 무속업을 하신 지가 어, 근 한 삼십 년, 네, 정말 참 많은 오랜 시간을 또 무속업을 또 하시면서, 근데 이게 하나의 이제 어떤 이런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예. 예, 벌써 그렇게 됐네요. 예. 일단은 직업보다는 어떤 사명감, 사명감이 있어야 돼요.
네,
또 요새는 뭐 신을 받는다 하면 억지로 뭐 그건 아니거든. 신기 있다고 무당되면 우리나라 무당 천국대 그건 아니고, 진짜 신의 선택을 해가지고 이, 제, 이 사람이 이제 신가물도 많이 겪으면서 신병도 많이 어, 어, 얻고 그랬을 적에 신이 선택을 해가지고 아, 불릴 신이다 안 불릴 신이다 그, 그렇게 연관이 돼야지.
네, 그렇죠.
신기 있다고 무당되면 우리나라 무당 천국대 그건 안 돼. 내 자신부터 내가 영이 맑아야 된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본향에 치악산 갔다 태백산 갔다 또 동해 바다 갔다가 대관령 국사선왕에 갔다가 산을 삥 돌 거예요.
네네,
그래야지 내가 먼저 영이 맑아지고 내가 먼저 도를 닦고 내가 기도를 해야지 사람을 볼 수 있는 거지.
그렇죠.
신 받았다고 다 무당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고 내가 먼저 남들보다 앞서가야 되고, 또 우리 제자님들도 공부 죽을 때까지 해도 모자라.
음, 그렇죠.
이 신의 공부란 나 진짜 끝이 없는 것 같아.
그렇죠. 끝이 없죠.
죽어도 죽어도 해야 돼 또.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게 있고 모르는 게 있고 다른 사람한테 배울 수도 있는 거고, 아 누구 저 못해 그거 없어.
음.
다 서로 더불어가 사이, 살아야 돼.
네.
그러니까 뭐 경자년에는 아마 좋은 일들 많이 있을 거예요.
어, 연말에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어, 마지막 한번 또 인사를 한번 해주신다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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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더 샤머니즘을 구독해 주시고 항상 방청해 주시는 우리 저 유튜브 가족 여러분, 기해년 해운년은 많이 힘드셨죠? 힘든 만큼 개구리가 멀리 뛰려고 웅크리고 있다 라고 생각들 해주시고, 힘든 게, 힘든 게 있으면 좋은 끝은 있을 거예요. 돌아오는 경자년에는 개구리가 멀리 뛸 수 있어가지고 내가 하고자 했던 일 확 풀렸으면 좋겠어요. 항상 우리 더 샤머니즘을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방청해 주시는 유독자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또 오늘보단 내일, 내일보다는 모레 계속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경자년 해운년은 아주 대박 나시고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